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렇게 앞뒤를 브랜드를 다른 거를 써도 문제가 없느냐라고 여쭤봤는데 브랜드 다른 거 앞뒤로 껴도 크게 상관없어요. 월포TV. 안녕하세요, 월포TV 나사정입니다. 오늘 드디어 윈터 타이어 교체를 하러 왔습니다. 빵례 신발을 갈아 신기러 왔는데 제가 십일월 중순에 예약을 했거든요. 뒷타이어는 금호 윈터크래프트, 앞에 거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한국 타이어 걸로 주문을 했어요. 근데 그 한국 타이어가 최근에 이제 파업을 했죠. 사십구 년 만에. 좀 그게 좀 장기화되면서 그 타이어 물량이 안 들어오는 바람에 지금이 십이월 십일일인데 드디어 이제 갈아 신기러 왔습니다. 날이 추워가지고 타이어가 좀 많이 미끌렸던 상황이었었는데, 아 그래도 그나마 좀 많이 추워지기 전에 교체를 하게 돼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이게 봐봐, 겨울이라 엄청 딱딱하다고 타이어가 지금. 이게 오늘도 나오는데 드르르 드르르 이렇게 아스팔트에서도 막 미끌리잖아. 근데 앞은 그나마 지금 있는데 tread도 많고 뒤가 문제야. 없어 이거. 근데 사실 이거는 내년에 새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옆에가 이거 완전 어 그렇죠. 이거는 뭐 드리프트로 쓰고 일단은 보관해 놨다가, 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십 인치로 이제 카이맨 윈터 타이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일단 물론 이제 미쉐린으로 <laughs> 하면은 앞뒤 사이즈 다 나오죠. 알핀은 다 나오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가격이 한 이백만 원 이상 들어가니까 그렇게 비싼 <laughs> 돈을 쓸 수는 없죠. 서머 타이어에는 뭐 그 정도 쓸 수 있지만 국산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뒷타이어는 이제 금호가 사이즈가 나와서 금호 윈터크래프트로 예약을 했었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 타이어가 사이즈가 나와서 앞뒤로 이제 브랜드가 결국에 다른 걸로 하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렇게 앞뒤를 브랜드를 다른 거를 써도 문제가 없느냐라고 여쭤봤는데, 궁금한 게 브랜드 다른 거 앞뒤로 껴도 크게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아, 네.
좌우만 맞으면 되는 거라서 어차피 지금 앞에는 금호가 안 나오고 뒤에는 한국이 안 나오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이제 칠일팔이나 이제 손님들도 다 동일하게 앞에는 한국, 뒤에는 금호로.
아, 그 보통 그래서 십구 인치로 많이 하시지 않아요?
예, 인치를 내려서 하시죠. 그래서
아, 그래서 저도 하려고 했는데, 네.
아직도 파업 중이라 예, 이십삼 일부터 지금까지 파업 중이에요.
아, 아직도 파업 중이에요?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잡혀놓은 게 있어요. 처음에 주문했을 때 직원 한 명이 안 보내준 거죠, 타이어를.
네.
바쁘니까 본인들도 파업하고 바쁘고 하니까 이제.
아, 그럼 생산이 안 됐던 건 아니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 상관없다고, 어, 문제 없다고 하시네요. 좌우가 다른 것만 쓰지 않으면 괜찮다고 하시네요. 야, 타이어 뭐 저기 똥이냐?
로또 사야 돼.
왜?
똥 밟았잖아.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진짜 똥이야? <coughs> 나 저기 굴리는 거 힘들던데. 벌써 이렇게 녹이 슬어 있네. 이거 녹이잖아. 볼트가 좋아, 포르쉐 거는. 야, 이거 휠 볼트는 이렇게 기스가 안 나게 이렇게 중간에 와셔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건 없어?
내가 탔던 차들 중엔 없었어. 요거는 락볼트, 휠 도난 방지용. 얘는 어차피 내년에 갈아야겠죠?
마모는 다 되셨네요. 교환하시는 게 맞아요.
음, 타이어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오, 새 타이어. 새 타이어.
와, 완전 다르네.
패턴도 다르고, 이게 아이셉트 에보 쓰리 한국 타이어.
garage 이런 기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일이 커. 장비도 비싸고 타이어는. 그리고 타이어는 우리 garage에서 못하는 게 이것도 이건데 휠 밸런스까지 해야 되잖아. 어, 요거는 이제 윈터크래프트 금호. 확실히 좀 뭔가 다른 느낌이네요. 좋아 보여, 한국 <laughs> 타이어보다. 이게 확실히 쫀쫀하잖아, 윈터 타이어라. 추운 이 날씨에도 쫀쫀해. 고급 세단을 위한 프리미엄 윈터 타이어라는데 <laughs> 올 겨울엔 세단으로 타야지 뭐.
너 세단 아니잖아.
쓰리피크 아이스 플레이크. 아, 윈터 하려고 제가 현금화를 좀 해놨습니다. 현금화를. 코인 계좌에 있는 돈을 원화로 좀 만들어 놨어. 출금하기. 이건 N휠인가? 그때 예약금 이십만 원 드렸고 이체했습니다.
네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시 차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 타이어 보관증을 네, 받았습니다. 이렇게 제 차량 번호하고 타이어 뭘 보관했는지 그렇게 기록이 돼 있고요. 만약에 이제 요거를 잃어버리면 샵에서 타이어를 분실해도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꼭 잘 보관을 하셔야 된다. 윈터는 공기압 세팅은 뭐 서머랑 좀 다르게 하나요? 네.
조금 적게 넣는 편이 좋죠.
아, 서머보다는
네, 서머보다 겨울 되면은 어차피 열 받으면 또 올라가요. 똑같이 여름에도.
네네.
근데 겨울철에는 이제 조금 적을수록 바닥 면적에 많이 닿기 때문에 이제 일반보다는 한 이에서 한 사 정도는 적게 넣는 게 나아요.
네. 날씨가 추우니까.
노면에 닿는 게 조금 넓어져요.
네.
바람이 좀 적으면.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더 접지가 넓으니까 안정성이 좀 더 좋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윈터 타이어 교체를 마쳤고요. 오늘 떼낸 서머 타이어는 여기 샵에서 이게 햇빛을 또 많이 받으면은 쉽게 빨리 또 경화가 되기 때문에 그늘진 곳에서 보관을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올 겨울이 이제 지나고 내년 이제 봄이 또 찾아오면 그때 다시 서머 타이어로 교체를, 어쨌거나 그래서 오늘은 윈터 타이어 교체를 해봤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윈터 타이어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 운전 조심하셔서 안전하게 겨울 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포TV 나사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급모아 윈터 타이어. <laughs>